꼼돔 아니에요. 중성화 수술해서 넥카라 착용한 거예요.
<laughs> 그런 거 아니에요. 말들.
브베님, 어제 방송에서 만화 얘기하시던 중 엠씨 무연이라고 말하시던데 엠씨 무연이 뭔가요? 저도 알려주세요. 무척이나 궁금하네요.
아니야, 그런 말 한 적 없어요.
형 맨날 자, 자는 형을 보니 나는 형이 트럭에 치여 죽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
오! 우와!
한창석 비나이 B를 먹이고 싶어요.
어허, 이상한 말. 어허.
나도 브베가 웃는 모습을 보니 기분이 좋네. 야, 기분 좋다. 야, 기분 좋다. 야, 기분 좋다. 야, 기분 좋다. 야, 기분 좋다.
응?
야, 기분 좋다. 부엉이 바위 가서 야, 기분 좋다 라고 소리 지르며 떨어지자.
어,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에요. 이상한 말.
형 미애한테 감금당했어. 맞으면 눈 깜박해줘. 내가 미애하는데 정액 먹여서 형 탈출시켜.
어허, 미친, 랄랄랄. 그딴 드립 하는 거 아니에요. 그딴 드립 하면 차단돼요.
six no B six no B
오호, 이상해요. 이상해.
X no B six no B six no B six no B six no B X no B six no B six no B.
어허. 어허, 이상해요. 이상해. 이상해. 띡. 그런 얘기를.
브베야, 너는 대한민국의 역대 대통령이 누구라고 생각하냐? 나는 개인적으로 박정희 전두환이라고 생각하자.
어허, 난 그런, 그런 생각하지 않아요.
야, 내가 삼천 원 쌌는데 넌 고마워 안하고 이상하단 말만 하냐?
응?
이십에우랄러마 브베 꼬옥지 쪽쪽 리익스 꼬옥지 쪽쪽 형 팬티짠 보여주샤.
어랄랄랄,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편집잔 하지 않아요. 그래요. 벨리버튼 고마워요.
장식이 형, 오늘도 행복한 방송하고 스트레스 받지 마셔.
음.
없는 모습 너무 좋아. 오늘도 매니저님들 브베형 잘 지켜주세요. 전이만 일하러 갑니다. 장식이 형 가기 전에 삐리삐리 외계인 인간이 라떼를 만나러 지구에 왔어요 해주샤.
<laughs> 그래요. 삐리삐리. 외계인 인간이 라떼를 만나러 지구에 왔어요. 자, 깝친구 이천 원 고마워요. 그라샤. 노바 생각나는데 형은 어때? 난 오닉스 최강으로 좋았어. 노바요? 무슨 말이죠? 형도 좋았으면 좋겠어. 노바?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창세가 오랜만이지. 네 잘못. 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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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긴 왜 없냐. 너 찌찌지지 선언한 거부터가 잘못이지. 찌찌지지 선언한 거 후회하냐 안 하냐. 탈모 타코야끼야. 그게 아니면 그냥 당당해라. 어차피 몇 년 동안 욕처먹는 게 일상인데 마음 약해지지 말고.
그래요, 미국산 잘 지냈어요?
요즘 형 방송 들어가면 이 화면인 줄 알고 계속 새로 고침하는데 좀 왕성하게 컨텐츠 부탁하샤.
음. 그래요.
목에 그건 뭐샤? 조선시대 옥중 죄수들 목에 채운 삐 같은 건가? 범죄자 셀프 인증한 것샤. 여러분, 브베는 범죄자임을 스스로 자백하기 위해 목에 저걸 차고 방송하는 거예요. 언론의 힘을 빌려 모두 삐 부탁드립니다.
오호, 이상한 말. 그런 거 아니에요. 어.
브베 오빠 앵냥. 후녀 왔어.
음.
방송 시간이 바뀌었네.
음.
오늘 먹방은 없으샤? 밥 없음 매생이 먹방이라도 하샤. 사랑해 뽀뽀 쪽쪽 추압추압.
<laughs> 그래요.
자는 것이야? 기도하는 것이야?
아니요. 잠깐만요.
브베베 빵빵 브베베 빵빵 빵빵 빵빵빵 빵빵빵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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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베베 빵빵 브베베 빵빵 빵빵 빵빵빵 빵빵빵빵빵.
응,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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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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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 어서 들어요.
가두리 come on oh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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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두리 come on oh baby. 고생 뒤에 낙이 오는 거지. 이제 모든 일들이 다 잘 될 것만 같아. 인생이라는 게 그런 거 아니겠어? 난 네가 있어서 정말 좋아. 물론이지. 나만 믿으라고. 너라면 충분히 할 수 있어. 요술가루 샤라랑.
아, 허위 신고 때문에 정지가 돼갖고.
브베 오빠? 십구 금 만화는 언제 나오는 것이야? 그런데 왜 갑자기 십구 금 만화를 그릴 생각을 한 것이야? 후냐앙 궁금하샤. 추압추압.
아, 그냥 돈 벌려고 하는 거죠.
브베 오빠? 목에 건 변기 커버는 뭐샤? 혹시 변기 추압추압 하다가 목에 낀 것이야? 후냐앙이 대가리 빼주고 싶샤.
어,
추압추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비, 아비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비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머리도 나게 하옵소서. 아멘.
음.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브베입니다. 저는 지금 꿈나라에서 여정생을 손질 중입니다. 요뇨는 살이 거친 게 해체하려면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그딴 데로 파면 안 돼요.
금방 찾아뵙겠습니다. 곧 만나요.
그딴 데로 파면 안 돼요. 오호.
브베 오빠 방송이 너무 심심하샤.
음.
목에 건 변기 커버 좀 돌리면서 재롱 좀 피워주샤.
<laughs> 잠깐만요. 오호.
브베 오빠 목에 변기 커버 한번 만져봐도 돼?
경찰서 가고 싶어, 이 새끼야! 어!
후냐앙 그렇게 잘못한 거야?
새끼 한두 번이 아니야. 어?
후냐앙보다 그 변기 커버가 더 좋다는 거지? 훅훅.
너보다는 백배 천배 순수해 그지 같은 놈아. 그만해.
알았어. 후냐앙 갈 것이야. 훅훅.
우와, 정말?
잠깐만요. 내가 지금 뭘 잘못 만져갖고.
우와.
브베 나 요즘 채팅으로 드립하고 싶은데 못해서 너무 화나샤 유유 브베가.
오호. 띠르링.
하고 넘어갈 드립도 죄다 채금을 먹으니까 예전처럼 놀 수 없어졌샤. 브베가 혼내주샤.
음흠. 미친놈. 띠크라샤. 됐어?
미안해. 잠깐만, 지금 뭘 잘못 만져갖고. 잠깐만요.
브베는 삼겹살이 먹고 싶을 때 돈이 없어 할 수 없이 고깃집 뒤편 잔반통을 열어 허옇게 굳은 삐기름을 집으로 가져간 뒤 갓 지은 밥에 삐기름을 슥슥 비벼 한입 먹었을 때 하필 담배꽁초가 섞인 것을 먹어서 토해버린 경험이 있어.
그런 적 없어요. <laughs>
브베 오빠, 목에 변기 커버야, 치질방석이야, 목쓰리야, 해명해.
어허, 그런 게 아니에요. 이거 목베개예요.
브랜드 이미지라는 게 있다. 그동안 욕받이, 패드립, 성드립 후원에 관대해왔던 것이 지금의 브베 브랜드 이미지를 만든 거다. 이제는 상황이 급변했으니 브랜드 전략을 다시 짜야 하지만 브베에게 의지란 게 있을까?
어, 지금 계속 연구 중이에요.
브베형 앵냥 테킬라 나와샤. 오늘 뭐했샤? 오늘 친구랑 술 한잔 하고 와서 취했샤. 요즘 너무 힘드샤. 위로 좀 해줘. 그런 위로 말고 윷.
그래요, 테킬라나. 친구들 미안해. 뭐 좀 확인 좀 해보느라고.
오늘 하던 알바가 인건비 때문에 잘려서 슬프샤. 삐 안 좋아서 열심히 일해야 하는데 나 이제 어떻게 해야 해?
아, 너나 죽어 미친놈아. 응? 괜히 멀쩡한 사람한테 죽으라 그래.
어허!
지가 죽으면 될걸.
알았어, 원치 않는 선택이지만 이만.
어허, 살아야 돼요. <laughs> 살아야 돼요, 테킬라나. 어허.
브베냥냥이 중성화 수술했샤. 귀엽샤.
어?
이제 가망도 없고 정말 하루하루 살가 힘들다. 형은 이 돈 받고 잘 살길 바래. 형은 반응 거기까지 밖에 못해주네요.
닥치라고.
어허!
됐어?
알았어, 진심을 원했지만 이만.
어허, 가망이 없다고요, 친구가? 그렇지 않아요.
시발 백수알 배새기 이색 긴 언제까지 일도 안하고 방송을 할 거면 제대로 해야지. 잠만 처자는 거 언제까지 할 거냐. 그냥 삐삐에다가 나 뒤까지 해라. 답도 없는 병신새끼. 진짜 생각해서 하는 소리인데 니 애랑 같이 부엉이 바위 가라.
어허, 그런 거 아니에요? 어허.
브베형 지하철 노숙자 동냥한 셈 치고 천 원 드릴게요. 죽어주세요. 행복영팔행 효경팔행 행복영팔 행복영팔행 복영팔 행복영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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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지겹지도 않냐. 한 군데 여덟 시간씩 처앉으면서 욕만 들으면서 돈 버는 장애색 엉덩이가 삐어서 의자가 땀자국 생기면서 돈 버는 병신새끼. 의자 육접자도 네 몸값보단 더 나오겠다. 니 애랑 육십삼 빌딩 가서 서로의 띵기 잡고 운지나 해라.
혹시 며칠 전에 다이소 오셔서 목베개 어디 있냐고 물어보고 몇 가닥 없는 멀리에 왁스 발라서 멋내서 오신 아리삐 맞으신가요? 어? 이상했어요. 저도 고객님 보고 심장 마비 와서 응급실에 갔다 왔어요. 이사분이 이상한 거 본 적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머리카락 있는 문어밭하고 쎄.
아니 개새끼도 주인이 우쭈쭈 하면 일어나서 재롱이라도 부린다. 니 새끼가 개새끼랑 다른 게 뭐냐. 중성화했다고 벗어서 안 일어나냐? 보신탕집에 팔아버리기 전에 일어나서 댓글이라도 읽어라.
어허.
한창성님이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삼 일 오전 공공 시 십칠 분 삼십 초에 운명하셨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고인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액션빔.
오, 잠깐만.
여러분 브베형 오늘 중성화 수술 받아서 개새끼 마냥 안 물라고 목에 삼캡 껴놓고 탈진에 뻗어 있는데 책상 밑에 있는 삐야 브베형 좀 깨워줘. 그만 위로하고.
와, 오빵 오랜만에 왔더니 이제는 아예 대놓고 잠을 자자는 방송으로 바뀌었네. 오늘 무슨 일 있었샤? 왜 병든 닭 마냥 여기서 자고 있샤? 방송 끄고 편하게 누워서 자야지.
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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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음. 음.
화남공공.
일어나 브베형 매니저들 공격받잖아 형.
그래요? 매니저들 공격하면 안 돼요. Come on baby. 칩스 사랑해요.
내가 후원 삼 번이나 했는데 이 중성화 수술한 개새끼는 일어나서 쳐다삐도 않네?
응?
네가 사람이냐?
응, 아니야.
길거리 노숙인들도 천원 벌라고 이 추운 날씨에 구걸이라도 한다. 수컷도 아니고 암컷도 아닌 중성화한 노숙자 새끼야. 이제 안 일어나면 후원은 없다.
어허.
폐지나 줍자.
안 돼, 내 거야. 뜩! 어허, 그래요. 고마워요. 칩스 짱, 뽀뽀. 짝짝짝. 칩스 짱. 고마워요.
요즘에 내가 몸이 약해져서 그래요. 띠리린 딴딴딴. 아무튼 되게, 되게 굉장히 오랜만에 방송을 그 아홉 시쯤 켜봤는데, 어, 너무 좋네요. 내일부터는 시간 딱 한번 지, 지켜볼게요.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와, 양마 같은 노인네는 천원짜리 돈에는 개무시하고 만원 돈에 보자마자 바로 잠에서 깨버리네. 아니 말은 바로 할게 자는 척하면서 돈에 유도하다가 딱 걸린 것뿐이잖아.
응?
이 늙은 굴비 새끼야. 뭔 오랜만에 아홉 시에 키긴 나가 죽어.
<laughs> 살아야 돼요. 어허.
개인이 아닌 브베형 방송을 위해 신경 써주는 치 민재 달별이 초보미 매니저 너무 멋져요.
너무 멋져요. Come on baby. 맞아요. 집세 크라샤.
브베형 근데 평소에 어깨 운동하는 것이야? 일반인 치고 어깨가 좀 넓샤. 운동 루틴 공유해주샤.
아, 나는 원래 어렸을 때부터, 원래 어렸을 때부터 체격이 좋은 편이었었어요.
오빠 나 다음 주 삐이는 확실하게 일 시작할 것 같아. 아홉 시에 방송 킨다는 약속 지킨 거 기특해.
음.
며칠 배달 음식 먹더니 오늘은 집밥도 안 먹으려나? 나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이 부분 라이브로 좀 불러주면 안 될까 부탁행.
그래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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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laughs> 어. 그 부분 진짜 좋아해요. 어, 짝짝짝 고마워요, 백공이. 안녕, 어서와요.
오빠 얼마 전에 어떤 시청자가 도네로 자기의 소중히 부분 빨아달라고 하던데 잠자던 와중에도 정신 바로 차리고 일어나서 혀로 오지게 날름거려주던데 진짜 남자의 본성은 어쩔 수 없는 것이야? 난 오빠를 그렇게 빨리 깨우는 걸 보고 놀랬샤.
오호, 이상한 말. 그런 게 아니에요. 오호, 이상했다. 띡!
여러분 천리길도 여흥만이랑 같이 걸어가야겠어요. 마 빨리 씻어. 나 방송 끝나고 들어갈게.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에요. 응?
장식이 형, 저 오늘 좀 너무 슬픈 일 있었는데 향방송 보면서 힐링하고 싶어요. 혹시 딜리버리 해주시면 안 될까요?
딜리버리요? 그래요. 알겠어요. 우리 오늘 딜리버리 하자. 칩스 큰 선물 고마워요. 사랑해요. 뽀뽀촉촉. 칩스 짱 짝짝짝. 응?
너무 고마워요.
그래요. 칩스 사랑해요. 뽀뽀촉촉. 칩스 짱.
백궁이는 베라 아이스크림 퍼먹으면서 love delivery come on baby.
음. 그래요. 너무너무 맛있겠다. 맛있게 먹어요. 백궁이 고마워요. 백궁이 크라샤.
아이고 창서가 거간 할미 똥 나오는 삐이에요. 아이고 튼실하네.
오, 이상한 말.
잘 박네. 할미께 쫀득하고 좋아?
오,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책상 밑에서 나 좀 꺼내다오.
그런 말 하면 안 돼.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응?
누군가에게는 아- 아무런 의미 없는 방송이지만 나는 형 없으면 이미 이 세상에 얻었어요. 고마워요. 앞으로도 오래오래 방송해주세요. 진심으로 고마워요. 가장 힘들 때 위로도 많이 해주고 응원해줘서.
그래요. 칩스 사랑해요. 뽀뽀.
여주시 센서 보조장치랑 가빨래진녀 사전 요청 토마호크 내버려. 브베 엄마 비 이 실업률에 대해 진지.
그런 드립 하면 안 돼요.
야, 창석아, 자냐? 그만 좀 쉬어 자라, 이 개새끼야.
어?
씨발, 너 꿈속에서 너 오닉스 가스 빨고 어? 개새끼가, 씨. 노무현 가만 섹스 보지.
어허, 미친들이.
형 솔직히 어머니 빨리 돌아가셨음 좋겠지.
말도 안 돼요.
형 나이 먹고도 맨날 이 짓 하기도 싫잖아.
음.
형 이 돈에 그라시아 해주면 내가 형 어머니 암 걸려달라고 하늘에다 소원 빌어줄게.
어허, 말도 안 돼요. 말, 말도 안 돼요. 이상한 말. 말도 안 되는 소리. 이런 거 하면 안 돼. 이런 거 틀면 안 돼요. 어허, 이런 거 틀면 안 돼요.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어허, 이상해요. 그런 거 하면 안 돼.
中华人民共和国万岁！
어허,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에요. 어허,
伟大的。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야. 그런 거 하면, 안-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어허, 그런 거 하면 안 돼. 어허, 이상한 말들. 음흠.
北京天安门，天安门上太 阳升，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伟大英雄毛主 席。
그런 거 하면 안 돼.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그런 거 하면 안 돼.